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번 써보세요. 자, 아까 지난번 영상 찍었을 때 멋있다, 그죠?
네.
멋있자. 자, 이제 벗어보세요. 그러면 이게 멋있는 거 말고 어떤 게 진정한 효과가 있는가?
네. 이게 외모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내적으로 6번 치료가 된다 그랬는데 저는 이걸 오토 마스크를 접한 지 한 7개월 됐어요.
뿐만 아니라 치료 십계명 중에
가장 먼저 제가 애용하는 사람이고 매력에 빠진 이유는 그냥 다른 거 못 써요.
매력에 빠진 이유는?
한마디로. 처음엔 저도 몰랐어요.
다른 거 못 써.
처음에 몰랐는데 처음에는 좋은지를 몰랐는데 이게 나 이제 이걸 의무적으로 이제 쓰게 되니까 자꾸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다 의무적으로 써야 되는 시대가 되니까 이제 잊어버렸을 때 일회용을 써보니까 비교가 돼서 그때 알겠더라고요.
슈퍼도 못 들어가게 하니까.
이제는 근데 다른 걸 못 써요.
성능이 체험을 하셨구나.
진짜 다른 거는 예, 답답하고 피부에 어떤 그 알러지 나고 뭐 냄새 나고 그래서 어디
그럼 치료적 체험이 있는 거를 한번.
예, 일단 그리고 외출했을 때 이 마스크가 이 오토 마스크 없다면 집에 다시 들어가서 이걸 챙기고 나와야 될 정도 저는.
예.
그리고 제가 이렇게 전달한 분 중에서는 제가 가장 그렇죠.
일상이 돼버렸네.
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비염 있는 분이 있었고 가래를 늘 아침에 가래가 이렇게
아, 가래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생긴다는 분 있었어요.
지난번 영상에 했는데도 가래 얘기는 진짜 해야 돼요.
예, 있었어요. 근데 아니면 이게 거담 효과가 있다고 나왔더라고요. 이 자료에.
동의보감에도.
네네네.